핵심 이야기는 급부상 김문수 외입니다. 자, 최근 여론조사에서요, 김문수 장관이 보수 후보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발표된 갤럽 여론조사에서도 자, 보는 것처럼 김문수 장관이 이재명 대표에 이어서 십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갤럽 다자조사에서 처음으로 두 자릿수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요. 지난주에 이제 칠 퍼센트였는데 십일 퍼센트 처음으로 두 자릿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보수 주자 중에서는 지금 김문수 장관이 가장 앞서는 걸로 나오는데요. 김문수 장관이 뭐 대선 후보 나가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뭘 어떤 여러 가지 메시지를 낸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앞서냐 이런 얘기 굉장히 요즘 또 정치권에서 많이들 하고 있는데 일단은 강성 지지층 결집 효과, 뭐 윤 대통령 지킬 수 있는 사람 김문수 장관 아니냐, 보수 메시지가 선명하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는데요.
예.
또, 또 하나 이런 얘기들도 나오더라고요. 김문수 장관 같은 경우는 다른 후보들과 달리 명태균 씨랑 엮인 게 없어서 여기에 대해서도 좀 자유로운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어제 또 조원씨앤아이 여론조사 또 여론조사 공정에서도 나온 여론조사를 보면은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와 양자 대결 여론조사인데 어, 여기서도 좀 접전을 벌이는 걸로 나타나고 있어요. 김재원 전 최고께 여쭤보면은 계엄정국 이후에 그러니까 김문수 장관 지지율이 그야말로 바짝 좀 치고 올라오는 모양새인데 이거 좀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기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상당히 그 지지율이 추세가 그 계속 높아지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런데 제가 그저께 확인한 바로는 우리 김문수 장관이 아직 우리 당에 입당도 안 돼 있는 분이거든요. <laughs> 보수 진영의 그 중심에 서 있는 분은 맞지만 스스로가 대선 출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지 않은 분이고, 그래서 그 언론에도 어, 나 같은 사람까지 이렇게 그 대선 주자로 물망에 오르는 거 보니 참 현재가 좀 안타깝다, 그런 이야기를 할 정도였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상황이 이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대통령 탄핵까지 되고 또 대통령이 구속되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보수 진영의 많은 분들은 이 상황이 뭔가 잘못되었다, 그리고 이 상황은 어떤 방식으로든 극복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고, 어, 만에 하나 이런 상황에서 조기 대선이 되었을 때 어, 정권이 딴 사람도 아닌 이재명 대표에게 넘어가는 것은 정말 이것은 잘못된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다가 보니 보수 진영에서 가장 선명성이 있고 어, 지금 이 상황에서 대표적으로 좀 강성 인물인 김문수 장관에 대해서 좀 지지 의사를 표시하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여론조사 결과가 앞으로 어느 정도 지속될지 많은 논란이 있지만 어, 이것이 조기 대선이 이루어지지 않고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되면 큰 의미가 없는 것이고요.
네.
탄핵이 인용되어서 대선 국면으로 간다면 그때 당시에 어, 대통령의, 윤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했던 분들 또는 탄핵 국면 전체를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분들이 과연 보수 진영의 후보를 누구로 판단할 건가, 그때 가서는 조금 다른 국면이 되긴 될 텐데 그때 어떤 평가를 할지는 조금 더 상황 변화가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
자, 물론 김문수 장관의 뭐 당적 여부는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하다는 점 짚어드리면서, 그런데 자, 배재정 전 의원 이 부분도 눈에 띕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어, 직전 조사와 지금 조사 다 삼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초반대인 겁니다. 그런데 의견 유보를 보면요. 의견 유보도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좀 어, 삼십 퍼센트 초반 박스권에 머무르고 있다, 이런 지적들도 나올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김 전 최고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국민들도 지금이 대선 국면이라고 봐도 되는 걸까? 이런 의문도 한편으로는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여전히 지금 뭐 헌재에서 탄핵 여부가 결정이 되지 않았고 어, 탄핵이 인용이 된다면 당연히 이제 대선 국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아직은 조금 더 시간이 있으니까 어, 내 의견을 지금은 피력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저는 충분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다른 한편에서 조금 전에 이제 김문수 장관이 왜 부상하냐 이런 말씀을 하셔서 뭐 사실 이제 국민의힘에서 결정하실 문제이긴 합니다만 또 이분이 너무 또 극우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으로 어, 국민들께서 받아들이고 계시기 때문에 또 국민의힘에서도 조금은 머리가 아프시겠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자, 이렇게 또 급부상하고 있는 김문수 장관은요, 대표적인 또 강성 보수로 분류되는 인물입니다. 과거 윤건영 민주당 의원을 향해서도 종북 본성을 드러내고 있다면서 거침없이 쏘아붙이기도 했습니다.
윤건영이 종북 본성을 드러내고 있다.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수령님께 충성하고 있다. 이 생각에 변함이 없습니까?
뭐 저런 점도 있는 측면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뭐 저렇게 딱 잘라서 말씀드리기보다는 예, 문제가 있는 점이 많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그렇습니까? 위원장님, 시간을 잠시 멈 국감장에 증인으로 나온 사람이 국회의원에 대해서 수령께 충성하는 사람이다. 나는 그 생각을 바꿀 수 없다. 라는 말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이런 가운데 여권의 대선 주자 후보로 또 거론되는 한동훈 전 대표의 복귀를 두고도 관심이 뜨겁습니다. 잇따라서 자, 한 전 대표를 언급하는 친한계의 움직임이 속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설 이후에 본격 등판할 거다, 이런 관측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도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사실은 비상계엄에 제일 먼저 반대를 했고 대통령이 조기 퇴진을 해달라, 여기에 책임을 져달라라고 했는데 사실은 좀 뭐 마음도 좀 아플 거예요. 어, 그런 인간적인 측면도 있을 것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본인이 국민에 대한 어떤 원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 꺾을 수는 없는 거니까 이런 사태를 그냥 지켜보면서 어, 침잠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오래 가겠습니까?
음.
뭐 이제 그 설 지나면 어떤 식으로 뭐 메시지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음.
자, 친한계의 목소리를 종합해보면요. 한동훈 전 대표 슬슬 몸풀기에 나서는 모양새입니다. 김종혁 전 최고는 한동훈 설 지나면 어떤 식으로든 메시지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 김경율 전 비대위원도 등판 시기를 고민 중인 것 같다 설명을 했는데, 근데 오늘 진종오 의원이랑 저렇게 오찬을 가진 사진이 또 공개됐어요.
네, 조금 전 저희가 채널A가 단독으로 보도를 해드렸는데요. 바로 진종오 의원과 한동훈 전 대표 오늘 오찬을 가졌습니다.
네,
오찬 자리에서 찍힌 사진인데요. 어, 진종오 최고위원이 사퇴하면서 한동훈 대표 지도부가 다 그 붕괴가 됐기 때문에 두 사람 갈라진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왔는데요.
그랬죠. 예.
오늘 만남을 보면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한동훈 전 대표가 진종오 의원 만나서 기죽지 말라 이렇게 격려도 했고요.
네.
국민 혼란이 큰데 잘 추슬러 보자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뭐 지도부 붕괴나 그런 아팠던 얘기들은 전혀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뭐 다시 친한계 합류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와서 오늘 메시지 전반적으로 종합을 해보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 앞두고요. 한동훈 잊지 마세요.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김재원 전 최고, 한동훈 전 대표 등판을 하면은 여권의 좀 지형이 변할까요? 어떻게 보세요?
어쨌든 한동훈 대표도 유력한 우리 당의 그 대선 주자이고, 어, 이것은 저 조기 대선이 되든 아니면 어, 예정대로 어, 헌법 질서가 유지되면서 대선이 되든 한동훈 대표는 유력한 대선 주자임에는 틀림이 없죠. 어, 그런데 지금 당장에 진입하기보다는 과거에는 어, 지인들이 사진을 올리는 방식으로 등장을 했는데 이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아마 그 이달 말이나 아, 다음 달 초쯤 되어서 본격적으로 메시지를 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데 당내에서는 아직까지 이 한동훈 대표가 그 등장해서 역할을 할 공간은 좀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예.
워낙에 이, 이 탄핵 국면이 강하기 때문에 조금 소극적으로 반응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윤 대통령 또 탄핵 심판 이야기도 좀 짧게 짚어보겠습니다. 어제 윤 대통령과 김용현 전 장관 헌재에서 대면을 했는데요. 윤 대통령이 김 전 장관을 직접 신문하는 장면도 연출됐습니다. 영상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포고령에 뭐 사실은 법적으로 검토해서 손댈 거는 많지만 어차피 이 계엄이라는 게 길어야 하루 이상 유지되기도 어렵고 어떤 상징적이라는 측면에서 집행 가능성은 없지만 뭐 그냥 놔둡시다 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그냥 놔뒀는데 뭐 기억이 혹시 나십니까?
예, 제가 이제 느낀 것은 대통령께서 평상시보다 이렇게 좀 꼼꼼하게 안 보시는 것을 제가 느끼면서 보고가 들어오거나 참모들 하면 어, 조금 이상하다 그러면 법전부터 먼저 이렇게 가까이 해서 좀 찾아보고 이렇게 하시는데 분명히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안 찾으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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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전공이 그 이걸 제가 왜 집어넣냐, 어?
네. 네, 예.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 이것도 막 그런 측면에서 저 그냥 아, 뒀습니다 해서 저도 웃으면서 그냥 놔뒀는데 그 상황은 기억하고 계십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기억합니다. 지금 말씀하시니까 기억납니다.
자, 이남희 기자. 그러니까 어제 김용현 전 장관의 증언을 좀 종합을 해보면 이래요. 그러니까 포고령을 직접 작성했냐? 여기에 대해서 그렇다. 내가 썼다. 최상 목적지 누가 작성했냐? 내가 작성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사실상 내가 한 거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정말 대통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기억납니다라면서 뭔가 대통령이 의도하는 대로 답변을 하는 듯한 그런 영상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예.
결국은 김용현, 김용현 전 장관이 내가 다 떠안고 가겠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한 걸로 보입니다. 근데 왜 그랬을까요? 이런 전략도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결국은 윤 대통령이 탄핵되지 않는 게 본인한테도 유리하기 때문에 결국 여러 가지 판단해서 어, 내가 했다 이 전략을 구사한 걸로 보입니다.
자, 김용현 전 장관, 그런데 계엄 당시에요. 또 군 병력 동원과 국회의원 체포와 관련된 질문에도 답변을 내놨습니다. 무슨 답변을 내놨는지 듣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통령이 이 계엄은 아주 짧게 반국가 세력에게 경고를 하는 차원에서 하는 것이니까 소수만 동원하라고 하셨죠. 증인이 약 삼천에서 오천 명 정도의 병력 규모를 건의드렸더니 대통령은 이백오십 명 정도만 하고 우발적인 사고가 절대 일어나지 않도록 숙련된 간부들로만 편성된 부대들을 국회에 투입하라고 이렇게 지시한 바 있죠.
예, 그렇습니다.
의원이 아니라 요원을, 그죠? 요원을 빼내라고 한 것을 김병주 국회의원이 의원을, 의원들 빼내라는 것을 통과시킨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김재원 전 최고. 얘기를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김 전 장관이 대규모 병력을 투입해야 한다 했지만 어, 윤 대통령이 소수만 동원을 하라고 지시를 했다는 거고 또 의원이 아니라 자, 요원을 빼내라고 했다는 건데 이 증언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일단 그 어, 군병력을 몇 명을 보내라, 어디로 보내라 했는 것은 아마 당사자인 대통령과 국방장관의 그 이야기에서 결론이 날 거로 보여집니다. 제가 그것을 제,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비상계엄을 선포할 때 동원된 군병력보다는 굉장히 적었거든요.
예.
어, 뭐 그런 의사결정 과정이 어떻게 되었는지는 헌법재판소 심리 과정에서 나타날 것이고요. 저 요원을 빼내라 했다라고 한 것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시각도 많은 것 같은데 오늘 한 일간지에 보면 어, 최초로 어, 곽종수 그 특수전 사령관이 곽종,
네. 곽종근, 예.
근.
근, 예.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이 그 어, 김병주 의원의 유튜브에 나타난 것이 바로 그 비상계엄 선포 이틀 후거든요. 근데 그때는 처음에 자기가 그 국회 본회의장 내외에 있는 요원들을 어, 그 밖으로 어, 빼내라라고 했다라고 처음 이야기를 했는데 옆에서 의원이냐 하니까 그때부터 의원이라고 이름 말을 바꿨어요.
예.
그러니까 뭐 그 점에 대해서는 앞으로 왜 그런 발언이 있었는지 여부하고 이것은 이제 반대 신문권이 있는 그 법정에서 서로 간에 문제 제기를 하면서 밝혀질 일이라고 봅니다.
네.
지금까지는 그냥 한 사람의 입장의 그 진술만 계속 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반대 신문을 통해서 밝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가운데 또 어제 김용현 전 장관의 증언 내용을 두고요. 일각에서는 이거 장세동 전 경호실장의 모습과 비슷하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자, 이남희 기자, 장세동 전 경호실장 어떤 인물길, 인물이길래 좀 비슷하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너무나 뭐 많이 기억하실 텐데요. 오공 청문회 때 나와서 이랬잖아요. 사나이는 자신을 알아준 사람을 위해 죽는 거다.
예.
그리고 내가 역사의 수레바퀴에 깔려서 죽는 한이 있어도 각하가 구속되는 것은 맞겠다.
네.
뭔가 굉장히 그러니까 이거를 의리라고 해도 그러니까 의리의 상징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고요. 뭐 시청자분들 너무나 잘 알, 아시겠지만 장세동 전 실장이 심기경호라는 말을 낸, 만들어낸 첫 사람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번에 짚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네, 대통령의 그 심기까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까지 캐치해서 적절하게 경호한다.
예.
그래서 어떤 의리의 상징 이렇게 알려져 있죠.
자, 여권에서도요. 그런데 김성태 전 의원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김 전 장관이 자, 장세동 전 경호실장처럼 좀 이거 뭐 의도한 거 아니냐, 자신의 목을 바쳐서라도 지키려 했던 참모 이미지를 좀 각인시키려고 했던 거다 이런 설명이 여권에서도 나오던데, 자, 야권에 계신 입장에서도 비슷한 입장을 좀 느끼셨어요?
아니 뭐 계엄 따라 하더니 <laughs> 장세동 흉내까지 내는 것이냐. 사실 어제 헌재에서 이루어진 뭐 우리가 흔히 약속 대련이라고 하죠.
예.
윤 대통령 쪽에서 의도를 하니까 그걸 따라서 아, 그러, 생각, 그러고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뭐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을 보면서 저는 정말 많은 국민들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셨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전 국민을 정말 가스라이팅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뭐 계엄, 그 군인들이 따르지 않을 걸 생각하고 계엄을 했다고 하는데 그럼 계엄을 왜 한 겁니까? 국군 통수권자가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
저는 뭐 장세동이라는 분에 대해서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뭐 의리의 아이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저는 우리 국민들께서 우직하고 의리 있는 분들을 분명히 좀 좋아하시는 그런 면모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김용현 같은 분이 뭐 장세동 흉내를 낼 것이 아니고 저는 정말 의리를 지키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생각한 사람들은 어, 박정훈 대령이라든지 아니면 홍장원 일 차장 같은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김재원 전 최고, 장세동 전 실장이랑 비교하는 이, 이 여권의 주장 어떻게 들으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어제 그 사실 헌법재판소 그 심리 과정을 조금 조금 봤었는데요.
예.
근데 이제 어 그 첫째 하나는 어 병력 동원 부분은 실제적으로 그렇게 많은 병력이 동원되지 않은 것은 맞고, 두 번째는 어 그 이른바 쪽지를 누가 작성해서 전달했느냐, 또 포고령을 누가 작성해서 어떤 과정을 거쳤느냐 부분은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작성했을 리는 실제로 없다고 보거든요. 주무장관이 국방장관이 어 작성을 해서 보고를 하니까 대통령이 그럼 그렇게 시행을 해라, 또는 포고령의 경우에도 대통령이 검토를 해보고 그것을 이대로 시행을 해라라고 했다면 국방장관 이야기가 또 틀린, 꼭 틀린 이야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문제는 저것을 자꾸 이제 언론에서는 자신이 모두 다 뒤집어 쓰겠다고 작정을 했다고 하는데, 저렇게 한다고 해서 최종 의사결정권자가 대통령인데 국방장관에게만 책임이 주어지고 대통령에게는 책임이 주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없어요.
네. 네.
저는 어, 사실관계가 어떠냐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훨씬 중요한 일이라고 보고, 법적 평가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저 경우에도 대통령께서 최종적인 결정권을 가졌다면 여전히 최종적인 책임을 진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기간을 청, 연장하는 걸 청구를 했죠? 검찰이 또.
검찰이 지금 공수처에서 수사를 넘겨받아가지고 구속영장 기한을 이월 육일까지 연장해달라.
예.
그런데 서부지법에서 발부받은 구속영장인데 이례적으로 서울중앙지법에 신청을 했습니다.
예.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조금 전에 전해진 또 속보까지 저희가 전해드렸습니다.
네.